뭐라고요? 유산이 아니라고요? 역시 진나영이 거짓말을 했던 거구나. 진나영이 이대로 한현성과 결혼하게 둘 수는 없어. 한현성이 이 모든 거짓말을 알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해. 한현성과 진나영이 서로 연인이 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지금이라도 진나영이 한현성과 임신을 했다는 거짓말은 알려야 해. 모든 사람들이 전부 알 수 있도록 다시 방송을 해야겠어요. 그동안 진나영이 진수지에게 만들었던 악행, 그리고 한현성과 김마리에게 계획을 가지고 다가갔던 그 모든 계획을 전부 알려야겠어요. 진나영이 다시는 이런 악행을 만들 수 없도록 제대로 복수를 하겠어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이 진나영의 거짓말을 믿을 수 없도록 확실하게 진나영을 내려오게 해야죠. 그동안 가족이라는 이유로 진짜 동생도 아닌 진나영을 위해서 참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내 인생도 되찾았으니 복수를 할 겁니다. 한현성과 그 집안까지도 힘들게 만든 진나영을 절대 용서할 수가 없네요. 진나영과 그 엄마인 장윤자까지 30년 전의 과거에 대한 것도 전부 알려야죠. 그래야 뻔뻔한 그 둘이 더 이상 나타날 수 없을 거예요. 채우리와 함께 지금부터 복수를 할 테니 기대하세요. 수지맞은우리드라마 64회 스토리에 대한 해설과 다음회에 대한 분석을 시작해 볼 텐데요. 진나영은 뻔뻔하게도 지금부터 혼자 책임지겠다고 하네요. 현성이의 친자식을 가졌지만 헤어지겠다면서 말이죠. 진나영이 정말 현성이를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이 상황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진나영은 현성이와 결혼하기 위해서 모든 계획을 가지고 다가갔던 사람이죠. 그런데 현성이에게 실망했다는 이유로 먼저 헤어지겠다고 하네요. 절대 헤어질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겠는데 말입니다. 진나영의 뻔뻔한 행동을 보면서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나영은 현성이와 김마리의 앞에서 헤어지겠다고 말하고 결국 자신의 집으로 들어갔고요. 하지만 현성이는 후회를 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현성이가 진나영에게 자신의 친자식인 거냐고, 확실하게 다른 사람의 친자식은 아닌 거냐고 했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진나영이 헤어지겠다고 했으니 현성이는 자신이 했던 말을 후회하는 것 같은데요. 현성이도 지금 마음이 많이 복잡하고 고민이 되겠죠. 진나영이 누구인지 다 알게 되면서 책임을 져야 하는 건지도 의문이 들 거고요. 사실 진나영이 친자식을 가지지 않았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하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당연히 헤어졌겠죠. 진나영이 진수지의 동생이었다는 사실도 힘든데 진나영이 진수지를 억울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당연히 현성이는 더 이상 진나영의 아무것도 믿을 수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진나영의 거짓말 때문에 진수지의 인생이 힘들어졌으니 말이죠. 지금이라도 모든 진실이 알려져서 다행이지만 마지막까지도 진나영은 아무것도 몰랐다는 모습과 자신은 잘못한 게 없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현성이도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후회하면서도 진짜 진나영과 결혼을 해야 하는 건지 복잡할 거고요. 한편 장윤자는 진나영이 현성이와 헤어졌다는 것을 듣고 다시 현성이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얼마나 뻔뻔한 사람인 건지 진나영이나 장윤자나 똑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나영을 책임지라고 찾아온 장윤자를 보면서 김말이나 한진태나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생각을 했을 텐데요. 지난번에 장윤자가 진수지의 결혼 이야기를 할 때도 정말 뻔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장윤자는 어떻게 해서든 이 지방과 결혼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한진태의 입장에서는 장윤자를 좋게 생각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진나영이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 와중에 진수지는 결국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게 되었고요. 진수지가 정말 최선영의 집에 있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나영 때문에 진수지의 인생이 억울하게 되었던 시간이었는데 채우리를 만나서 진수지가 다시 좋은 사람으로 되었습니다. 행복이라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되었죠. 이제 다시 행복하게 된 진수지를 최선영은 옆에 지켜줘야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선영은 장윤자와 진나영을 찾아갔는데요. 두 번 다시 진수지를 힘들게 만들면 절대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말하고요. 최선영이 이제라도 진수지의 옆에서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정말 최선영이 있어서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나영이 또 악행을 만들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이제는 진수지도 행복하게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야죠. 결국 마지막에는 진나영이 확실하게 끝나게 될 거고요. 지금 진나영이 현성이의 친자식을 가졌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지만 결국 이 사실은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진나영을 찾아오는 인물이 있을 텐데요. 진나영과 그날 함께 시간을 보낸 것은 현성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인물이 등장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그날 현성이와 진나영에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자료를 가지고 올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진나영이 임신한 것은 다른 사람이었던 거죠. 결국 드디어 모든 가족이 알게 되었네요. 진나영이 진수지의 동생이라는 것을 모두 알았네요. 진나영은 너무 뻔뻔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고요. 진수지의 동생이라는 것을 한진태가 알게 되면서 도저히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모습이더라고요. 김마리는 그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한진태는 진나영이 누구인지 듣고 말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성이 역시 이제 다 알게 되었고요. 현성이 역시 진나영이 진수지의 동생이라는 것을 듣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 건지 믿을 수 없는 모습이었네요. 현성이는 일단 진수지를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라서 진수지의 동생과 결혼을 한다는 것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인 거죠.
그리고 진나영의 엄마를 보면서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장윤자의 행동이 너무 뻔뻔하기 때문에 한진태는 아는 것 같더라고요. 장윤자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집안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말이죠. 진수지가 결혼하는 것으로 안 되니 진나영이 결혼하려고 하니 말입니다. 진나영과 장윤자의 뻔뻔한 모습을 보면서 한진태는 현성이에게 절대 이 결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하네요. 하지만 김마리는 그래도 책임을 지는 게 좋겠다고 말하고요. 김마리도 그렇고 현성이도 힘든 상황에서 진나영을 만났습니다. 진나영이 둘의 옆에 계획적으로 다가갔던 상황이고 현성이가 진수지와 헤어져서 힘들었을 때, 그리고 김마리가 한진태 때문에 힘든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진나영이 자신이 누구인지 말하지 않고 도와줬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둘 다 진나영을 외면하기 힘들어 보이네요. 현성이는 진나영과 결혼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친자식이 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하는 거라고 말하고요. 정말 진수지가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되어서 진수지의 입장에서도 현성이와 헤어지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겠네요. 진수지는 현성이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과거 연인이었던 사람이었고 진수지가 힘들 때 옆에서 현성이가 많이 도와줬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진수지는 현성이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현성이가 진나영과 친자식을 가졌다고 하니 진수지는 더 이상 현성이에 대해서 아무 마음이 없네요. 확실하게 헤어졌던 상황이지만 이제는 정말 인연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진수지는 채우리와 결혼하게 되는 것이 확실하고요. 채우리가 사실 김마리의 친자식이기 때문에 새로운 전개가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채우리가 진짜 김마리의 아들이고 현성이는 데리고 왔던 거죠. 사실 둘 다 진짜 아들이라고 한다면 전개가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진수지가 현성이도 그리고 채우리도 둘 다 연인이 될 수 있겠어요. 과거 연인은 현성이고 지금 연인은 채우리가 되는 거니 말입니다. 형제와 둘 다 연인이었다는 전개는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국 김마리의 진짜 아들은 채우리라는 전개가 될 거고 현성이는 데리고 왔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현성이가 나가게 되겠네요. 그 집안으로 채우리가 들어오게 되고 말이죠. 김마리가 아직도 자신의 친자식을 찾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결말인데요. 지금 진나영은 현성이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현성이의 집안 때문에 결혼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현성이의 친자식을 가졌다고 거짓말까지 하는 거고요. 알고 보니 전부 진나영의 거짓말인 상황입니다. 진나영이 알고 보니 그동안 의사와 함께 계획을 하고 있었던 거였네요. 진나영이 현성이의 친자식을 가졌다면서 전부 계획해서 연극하고 거짓말을 했던 겁니다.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의사가 진나영에 대한 진실을 말하게 되면서 결국 현성이와 진나영은 결혼하지 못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릴게요.